안녕하세요. 글로벌 오토뉴스 채영석입니다. 오늘은 미국 시장에서 자동차 가격이 급등하고 있다는 내용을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근본은 트럼프죠. 트럼프는 2차 세계대전 이후에 전 세계적으로 확립된 자유무역주의를 완전히 거스르는 정책을 내세우면서 그의 주장대로 모든 것을 할 수 있을 것이라고 떠들어댔고, 거기에 미국의 유권자들은 반응을 했습니다. 또한 전문가들 역시 그의 정책이 나름대로 효과를 볼 것이라고 하는 얘기하는 사람도 있었습니다만은, 사실은 그는 이 국제무역 질서를 아예 뒤집을 것이라고 하는 그런 주장이 더 많았죠. 근데 그는 최근에 트럼프에 관해서 여러 가지 뉴스가 많이 나오지만은 정치적으로 또는 경제적으로 그렇게 제가 깊이가 없는 사람 입장에서 보아도 도대체 그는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 알 수가 없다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느 전문가 말대로 이류 밑에는 일류가 없다. 이류 밑에는 3류, 4류만 있다. 그러면 이제 트럼프 밑에서 가장 지금 두드러진 사람이 일론 머스크인데, 일론 머스크는 2류일까요? 3류일까요? 많은 사람들은 1류로 치고 있죠. 근데 지금 그 일류를 떠나서 테슬라의 상승세, 하락세 이런 걸 떠나서 자동차 산업 전체가 지금 어떻게 보면은 뿌리째 흔들리지 않느냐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문제는 일단 전 세계적인 현상으로 일단 모두 변질하면 시간이 좀 걸리겠지만은 당장에 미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일들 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우리가 짚어볼 수 있는 것이 미국 내 신차 판매 가격이 사상 최고치를 기록했다는 그런 데이터들이 속속 등장하고 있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이 지금 우선 멕시코하고 캐나다를 시작으로 해서 나중에 중국까지 하게 될 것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관세가 계속 유지될 경우에 자동차 신차 가격이 더 급증할 가능성들이 전문가들 또는 투자은행들, 애널리스트들 의해서 제기가 되고 있습니다. 만약에 지금처럼 계속 지속된다면은 최대 12,000달러까지 상승을 한다. 이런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건 좀 쉽게 우리가 받아들일 수 있는 내용은 아니죠. 이제 크게 봐서 지금 당장의 트럼프의 관세 정책은 4월 2일부터 시행이 되는 지금 한 달 연기했죠. 다시 캐나다와 멕시코산 수입차에 25%의 관세를 부과한다라는 게 지금 시작이고요. 중국산 제품에도 추가로 10%를 관세를 부과하겠다 했습니다. 그러면 캐나다에서 또는 멕시코에서 생산되는 연간 약 530만 대 차량 중 70%가 미국으로 수출됩니다. 그러면 거기서 가격이 25% 인상돼서 들어온다 그러면 당연히 미국 시장의 소비자들은 그 인상된 만큼의 가격을 부담을 해야 되겠죠. 그걸 어느 메이커가 또는 어느 정부가 그걸 대신해서 감당해 줍니까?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죠. 말도 안 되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도 그런 것을 전혀 아랑곳하지 않고 트럼프는 그의 정책을 밀어붙일 것이라고 하는 말을 하고 있는데, 제가 벌써 취임한 지 2년 2개월도 안 된 그의 오락가락 갈팡질팡, 제가 이거 선거 전에도 말씀드렸지만 변덕성, 변칙성, 불확실성이라고 하는 그의 특징을 그대로 나타냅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일기 트럼프 때보다는 어찌 보면 그의 행동력이 더 좀 굼떠졌다. 순발력이 더 없다. 그리고 추진력도 더 없다. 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거기에는 물론 미국 내에서 그 트럼프, 반 트럼프 정서가 더 강하다는 것도 있을 수 있겠습니다만은 한 번 경험해 봤던 그의 그런 정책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반대를 하고 있고, 특히 전문가들 사이에서 그런 반대가 일어나면서 지금 이런 것에 대해서 많은 지금 이야기가 오가고 있는 겁니다. 우선 당장에는 딜러들이 문제가 생기겠죠. 딜러들이 구매자가 감당할 수 없는 수준의 가격이 된다면 트럭과 SUV 등 특히 이제 고가 미국 시장의 주력 차종들이죠. 이게 재고 위험이 높아질 것이고 판매가 당연히 하락되고 또 경우에 따라서는 모델이 사라질 가능성도 있습니다. 근데 특히 지금 우려를 하고 있는 것은 가장 잘 팔리고 있는 모델, 지금 미국 시장에서 3위 했던 도요타 라브4라든가 또 픽업 트럭인 쉐보레 실버라도 1500, 혼다 HRV 이런 차들이 판매가 떨어질 것이라는 전망이 벌써 나오고 있고요. 장기적으로는 딜러가 보유한 기존 재고가 없어지면은 업계에 상당한 타격이 올 것이다. 그러니까 자동차는 내구성 소모전에서 고가라죠. 고가이기 때문에 사람들이 당장 급하지 않으면 구매를 미룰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될 경우에 딜러가 문제 생기고, 딜러가 문제 생기면 자동차 회사가 생산을 줄이고, 생산을 줄이게 되면 그만큼 또 이 재고, 인력 조정을 해야 되고 악순환이 계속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지금까지 사고방식대로의 경제 논리에 맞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이게 어떻게 될 것인가가 지금 상당히 큰 문제인데, 그래서 미국의 포드의 짐 팔리는 멕시코에서 캐나다에 수입되는 차량에 25% 관세가 계속 유지된다면 미국 자동차산업은 전례 없는 충격을 받을 것이다, 이렇게 말을 하고 나섰습니다. 이게 이제 지난달 투자자 컨퍼런스 그 한 말인데, 결국은 치명적으로 자동차 회사들이 문제 생길 것이다. 그러면 트럼프가 생각한 대로 미국으로 와서 미국에 생산하면 모든 것이 좋아진다는 그런 리쇼어링 정책이 누구에게 도움이 되냐 문제를 여기서 하게 되는 거죠. 근데 짐 팔리는 산업적인 충격, 자동차 산업에서 지금까지 볼 수 없었던 충격을 우리는 겪게 될 것이다 라는 것이고, 생산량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고 또 가격 또 급등해서 소비자한테 판매 감소 부담이 늘어나고 이런 좋지 않은 것들, 그러니까 악순환이 계속 될 수밖에 없다는 이야기 한 겁니다. 물론 자동차를 판매하는 회사의 CEO 입장에서 하는 말이기 때문에 조금은 되짚어서 다른 차원에서 짚어볼 필요도 있겠습니다만은 어쨌든 지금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라는 것을 이런 상황에서 우리가 짚어볼 수 있는 겁니다. 근데 이게 처음에 이야기 나왔을 때부터 저는 그 칼럼으로 이 내용을 정리한 적이 있었는데, 결국은 소비자 부담이 증가하게 되면 소비자는 구매를 하지 않게 된다는 것이라고 이어지고, 그 역으로 또 딜러가 재고가 늘고 그러면 자동차 회사는 생산이 줄고 그러면 자동산업 전체가 어려움에 빠진다는 했었는데, 지금 그게 하나둘씩 그대로 나타나고 있는 겁니다. 현재 북미, 캐나다하고 미국에서 멕시코에서 이 세 나라에서 하루 평균 6만 4천 대 정도 자동차 생산되는데, 미국에서 4만 2천 대 정도, 멕시코에서 1만 7천 대 정도, 캐나다에서 4,600대 정도 생산이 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 아직은 미국에서 생산이 되고 있는데, 그게 멕시코에서 상당 부분이 대부분 멕시코에 진출한 자동차들이 미국 시장 수출을 노리고 진출했는데, 그 미국 시장에서 관세를 부과해서 그 길을 막아버린다면은 이제 멕시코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 캐나다도 문제가 생기는 거죠. 이제 미국만 문제가 아니고요. 그러니까 이제 미국이 그들의 이익, 트럼프 생각대로 그들의 이 국가적 이익을 위해서 했다는 것이 미국이 우선은 손해를 보고 더불어서 멕시코와 캐나다까지 손해를 보고, 그래서 그가 말한 대로 우방국이라고 하는 나라에서 1차적으로는 손해를 본다라고 하는 것이 그의 단순한 생각으로 이 아시아나 유럽 메이커들이 미국의 차를 판매하기 위해서 북미에서 생산한다 라는 것을 막기 위한 것으로 보이지만 그게 그렇게 간단할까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공장을 미국에서 지어서 팔아라 라고 하는데, 공장 지으는데 지금 1년 돼서 해결될 일은 아니죠. 기존에 공장이 있다면 그걸 약간 늘릴 수는 있겠지만은 보통 이제 원자재만 하더라도 원자재를 바꾸는데 3년 정도 걸린답니다. 반도체 경우 그렇습니다. 그러면 3년이면은 트럼프는 임기가 아직 이제 4년이 채 남지 않았는데, 보통 미국에서는 2년 정도 지나면 레임덕이라고 그러죠. 특히 다음 대선에 또 도전할 가능성이 있으면 몰라도 그것도 아닌 이 4년짜리 대통령이 이런 식의 막무가내식 정책을 펼치면서 미국은 지금 전 세계 경제를 뿌리째 흔들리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어떻게 해석할지는 제가 경제 전문가 아니기 때문에 이야기할 수 없지만 사실상 그렇습니다. 일단은 미국 시장의 지금 현상을 보면 신차 평균 가격이 올해 1월 기준으로 4만 8천 달러 정도였었는데, 이 관세 적용이 된다면은 5만 2,500달러까지 인상될 것이다. 일단 4천 달러가 되는 거죠. 가격 상승률은 7%. 그러면서 판매가 되지 않으면 재고 증가율이 12%. 상당히 심각한 내용이죠. 이게 에드먼드에서 발표한 그런 내용이기 때문에 이 역시 이제 어디까지 예측이긴 하지만은 이것이 대부분의 추세가 에드먼드 외에도 많은 회사들이 지금 투자회사, 투자은행들이 또는 투자 전문가들이 이렇게 발표하고 있어서 이것은 이제 계속 된다면은 상당히 심각하게 전개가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이 관세로 인해서 생산 비용에도 큰 영향을 미치죠. 미국 내에서 생산되는 자동차도 부품 수입으로 인해서 관세 영향을 받고요.
관세 적용이 된다면은 차량 제조 원가가 4,000달러에서 최대 10,000달러까지 증가할 가능성이 있다는 그 앤더맥 이코노믹 그룹의 지금 전망이 나와 있습니다. 그러면 배터리 전기차 경우는 크로스오버를 기준으로 했을 때 최대 12,000달러까지 가격이 인상될 것이다 하는 그런 전망까지 이 앤더슨 이코노믹은 지금 내놓고 있습니다. 또 그리고 뭐 당연히 이제 소비자한테 영향이 크죠. 이 투자은행 제프리스 같은 경우 평균 신차 가격이 6% 상승할 수 있다. 또 켈리 블루북은 이 구매력이 감소해서 평균 3,000달러 가격 인상 전망을 하고 있고, 그러니까 이제 전망치 회사에 따라 다 다르죠. 그로 인해서 결국 최근에 8만 달러짜리 픽업 트럭을 주문했다가 관세로 인해서 가격이 2만 달러 오르자 구매를 포기한 사건이 있다라고 미국 내 미디어들이 보도를 하고 있습니다. 무엇을 위한 정책인지 확인해 봐야 될 내용이라는 것을 여기서 이런 데이터들, 이런 전망들이 말하고 있는 거죠. 어쨌든 지금 상황에서 자동차 업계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관세 분석은 이미 해왔죠. 트럼프가 당선될 가능성이 있을 때부터 그는 여러 가지로 그 문제를 이야기했기 때문에 이 관세 분석을 해왔는데 앞으로도 면밀히 분석하겠다. 그래서 이제 그게 뭐 이거 대응을 했지만 가격 조정이 그렇게 간단한 문제가 아니다. 공급망까지 복잡한다면은 그 모든 것들은 결국 그것을 소비자한테 전가할 수밖에 없다. 전가해서 판매가 그나마 유지가 된다거나 증가가 되면 다행이겠지만은 그건 불가능하죠. 어떤 경우나 가격이 이렇게 10,000달러 정도 오른다면 당연히 소비자들은 판매를 미루죠. 그때 어떻게 할 것인가? 그래서 어쨌든 그런 것들이 실제 소비자에게 전달되기까지는 앞으로 몇 달이 걸릴 것이라는 것이 대체적인 의견인데, 지금 상황에서 이 트럼프의 정책이 과연 무엇을 위한 것인가 하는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우리는 미국이라는 나라가 다시 한번 제가 강조하지만은 저만 하더라도 사실은 미국의 그늘 안에서 커온, 좋게 말하면 미국 우방국의 환경에서 이 모든 것을 쳐다봐왔던 그런 사람들이죠. 그런데 지금 상황에서 미국은 완전히 독자 생존, 나만 살겠다. 그것이 뭐 당연할 수 있죠. 그 나라 입장에서. 근데 그것이 20세기 뭐 2차 대전 이후에 만들어져 왔던 이 자유무역주의를 완전히 파괴하는, 근본적으로 경제 시스템을 뿌리째 흔들어 버리는 이런 형태의 정책을 계속한다면 지금 미국 내 분위기를 보면 우리가 전달받는 분위기가 사실은 저만 하더라도 제가 필요한 그 모든 정보를 다 취합할 수는 없지만은 어쨌든 예전에 비해서 훨씬 더 강력하게 트럼프의 취임 초기부터 여기저기 반 트럼프 정서가 일고 있고, 더불어서 반 일론 머스크, 반 테슬라까지 펼쳐지면서 지금 트럼프하고 일론 머스크, 쉽게 말하면 미국 대통령을 당선한 그리고 당선시킨 중요한 당사자들이 미국 내에서 상당히 배척을 당하고 있고, 그것이 미국뿐만 아니라 중국, 유럽, 다른 나라까지 모두 펼쳐지고 있어서 앞으로 이것이 어떻게 될 것인가.
그러니까 미국 입장에서 본다면, 적어도 미국으로 감정을 위해서 본다면 경쟁을 하기 위해서는 내부적으로 단결을 해서 외국의 뭐 업체들하고 경쟁을 해야 되는데, 지금은 내부적인 갈등을 해소하는데 급급합니다. 그리고 그마저도 대통령이라는 사람이 합리적인 정책을 내놓고 사람들과 토론하는 게 아니라 그의 말을 내뱉으면은 그대로 아랫사람도 따라하는, 그래서 비판이 더 거세지는 이런 상황이 반복되고 있는 것입니다. 안타까운 것은 미국이라는 나라가 일단은 어쨌든 당장은 세계 최강국인데, 이 세계 최강국 미국이 이런 식으로 무너져가는 것을 본다는 것이 그렇게 사실 쉽지는 않네요. 뭐 작년부터 저는 이와 관련 이야기를 여러 번 했고, 제가 많이 참고했던 미래학자 존 나스비트의 그 힘의 이동, 미래의 단서 이런 것들에서 했던 그 이야기를 근거로 여러 가지 말을 했습니다만은 지금 그 속도가 더 빨라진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여러분 생각은 어떻습니까? 채영석의 글로벌 인사이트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